1회 초 구성 서울동산고 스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처 박지원, 캐쳐 고승현, 퍼스트 베이스맨 최승민, 세컨 베이스맨 이영택, 서드 베이스맨 우태희, 쇼스탑 김영진, 레프트필더 이현진, 센터필더 김준호, 라이트필더 박진규. 이상이 1회 초 구성 서울동산고 스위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배터리가 좀 여유가 있나요?
배터리가 아니고 오늘 중계 못해요.
패드가 없어 못 찾아서 결국은?
네. 네.
아,
이게 연결이 안 되네, 핸드폰이랑.
그 패드가 어디 갔지? 부실에는 없던데.
그게 원래 부실에 있어야 되는 건데.
그 며칠째 안 보였거든요. 제가 계속 부실을 봤는데 확실히 그게 안 보이더라고요.
1회 초 덕수고 공격, 2번 라이트필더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지금 없으니까.
어, 어떡해.
김민서.
안 돼. 캠코더가 연결이 안 돼. 이거 되는지 한번 유튜브 한번 볼래? 아니, 근데 캠코더가 연결이 안 돼. 패드가 없어가지고. 되긴 돼. <laughs>
핸드폰이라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돼 있어.
네. 아, 패드랑 맞춰서. 아, 요거 좀 챙겨주실래? 어? 요거 좀 챙겨주세요. 다른 자리 저쪽으로 가야 돼.
뭐 이거 하라고?
그거 저기 우산하고 저것만 좀 챙겨.
아니 피 되는 거야? 아니면 갖고 오라고?
아니, 그냥 가져가면 돼. 아, 또 여기는 또 높이가 안 나오네. 어디로 가지?
얘를 더 생각하자.
아니, 그래서. 아, 조금 더 높아야 되네. 자, 원아웃입니다. 오늘 캠코더가 연결이 안 돼서 제 핸드폰으로 오늘은 중계를 하겠습니다.
이번 계속해서
안 흔들리고?
이거.
됐어요. 자, 2024년 청룡기 1차전 오늘 7월 7일 1차전은 서울 덕수고등학교와 첫 번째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상태가 안 좋아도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핸드폰으로 <laughs> 어쩔 수 없이 중계를 하게 돼서. 자, 1회 초 서울 동산고등학교 수비고요. 현재 원아웃에 주자 없이 2번 타자 3볼 1 스트라이크, 선발 투수는 박지원 제5구 5구 스트라이크, 3볼 2 스트라이크. 3볼 2 스트라이크, 박지원 제6구 6구 삼진. 아, 좋습니다. 자, 첫 타자는 포스플라이, 두 번째 타자는 삼진으로 투아웃에 주자 없이. 자, 오늘 선발 투수 박지원 선수 잘 던지고 있습니다. 선발 투수 박지원, 포수 고승현, 1루수 최승민, 2루수 이영택, 3루수 우태희, 유격수 김영진, 좌익수 이현진, 김견수, 김준호, 우익수 박찬규 선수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2사의 주자 없이 3번 타자 제2구, 아, 2구 안 잡아주네요. 투볼입니다. 제3구 쳤습니다. 파울. 투볼 1 스트라이크, 투볼 1 스트라이크. 제4구, 아, 4구 바깥쪽 살짝 빠진 공, 3볼 1 스트라이크. 자, 1회 초 투구수가 많아지고 있어요. 현재 공 19개, 3볼 1 스트라이크. 제5구, 아, 5구 볼넷을 허용하네요. 자, 볼넷으로 걸어나가면서 2사의 주자 1루가 됐고요. 덕수고등학교 4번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1회 초 실점 없이 잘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 투아웃의 주자 1루, 선발 투수 박지원 초구 쳤습니다. 자, 높이 우익수 박찬규 잡았습니다. 자, 1회 초 실점 없이 잘 막았습니다.
1회 말 수비력을 덕수고 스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캐쳐 김태원, 캐쳐 정평걸, 퍼스트 베이스맨 엄주성, 세컨 베이스맨 박준성, 서드 베이스맨 유정훈, 쇼스탑 고승수, 라이트필더 오신구, 센터필더 정민석, 라이트필더 박민석. 이상은 이대만 수비관 덕수고 스피치였습니다. 1회 말 동산고 공격, 2번 타자 라이트필더 박찬규.
자, 1회 말 서울 동산고등학교의 공격, 1번 타자 박찬규 선수부터 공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5월, 6월 들어 서울 동산고등학교에서 가장 타격감이 좋은 박찬규 선수, 오늘은 1번 타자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자, 초구는 파울이었고요. 박찬규 제2구, 2구 스윙 돌아갔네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네.
자, 우리 박창규 선수 선두 타자가 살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제 3구 3구는 바깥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오늘 전국대회 청룡기 1차전 <laughs> 공교롭게도 덕수고등학교와의 경기인데요. 자, 4구는 파울. 원볼 투 스트라이크. <clears throat> 박창규 1번 타자 제 5구 쳤습니다. 자, 1루 쪽 1루수 잡아서 베이스 터치 아웃. 원아웃.
이번 타자 조승우.
자, 박창규 선수의 1루 땅볼 아웃으로 원아웃이 됐고요. 주자 없이 타석에는 오늘 2번 타자 중견수로 출전하고 있는 김준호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김준호 초구. 아, 초구는 스윙. 김준호 제2구 쳤습니다. 자, 멀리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넘어갔어요. 예, 좋았습니다. 자, 2루 돌아서 3루까지 김준호 선수. 김준호 3루에서 스톱. 공이 뒤로 빠졌는데 유격수가 베이스 커버를 했습니다. 자, 김준호 선수의 3루타로 1사 주자 3루가 됐습니다. 아, 아주 잘 맞았어요. 맞는 순간 조금 더 뻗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닝 5번 타자 배석주.
자, 오늘 방송 상태가, 방송 컨디션이 너무 열악합니다. 좋습니다. 1사 주자 3루, 타석에는 3번 타자 배서준. 자, 일단 선취점을 득점을 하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유리한 고지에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3번 타자 배서준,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 3구, 3구는 바깥쪽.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배서준 제 4구, 4구는 스윙. 아, 하나 내려봤는데 배트에 걸리질 않네요. 자, 어떻게 해서든지 공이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준호 선수 달리기가 상당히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공이 앞으로만 나가면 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3번 타자 배서준, 투볼 투 스트라이크. 제 5구 쳤습니다. 자, 투수 잡아서 득점! 아, 좋습니다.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서울 동산고등학교. 자, 배서준 선수의 내야 땅볼, 투수 앞 땅볼을 틈타서 3루에 있던 김준호 선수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서울 동산고등학교 1대 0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오늘 스코어 보드는 제가 생략을 할게요. 저기 전광판이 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핸드폰으로 중계를 하고 있어서 스코어 보드까지 정리를 하면 카메라가 너무 떨릴 것 같아서 <laughs> 스코어 보드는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투아웃에 주자 없이 4번 타자 고승현, 제2구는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고승현 제3구는 바깥쪽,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우리 김준호 선수의 3루타가 득점으로 연결되면서 1회 말 서울 동산고등학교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고승현, 자, 4구도 볼, 3볼 1 스트라이크.
3볼 1 스트라이크. 고승현 제5구. 5구는 스윙. 3볼 2 스트라이크. 3볼 2 스트라이크. 제6구. 아, 6구 삼진. 몸쪽 깊은 공을 스트라이크로 잡아주시네요. 자, 1회 말 3아웃 됐지만, 자, 김준호 선수의 큼지막한 3루타와 배서준 선수의 투수 앞 땅볼 사이에 김준호 선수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스코어가 1대0 서울 동산고등학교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2회 초 서울 동산고등학교의 수비, 마운드에는 오늘의 선발 투수 박지환 선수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박지환 선수는 후반기 리그 5경기에 풀타임으로 출전하면서 방어율이 2.87, 21.2이닝 6실점. 아주 장충고전 경기까지는 0점대 방어율이었어요. 근데 장충고 경기에서 아쉬운 수비들이 겹쳐지면서 2이닝 4실점을 하는 바람에 <laughs> 방어율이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아쉽네요. 그래도 우리 서울 동산고등학교 후반기 주말리그 준우승을 하면서 박지원 선수 감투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리고 있습니다.
1초 독수리타자 홈레스트레스의 이정훈.
자, 오늘 청룡기 1차전도 아주 잘 던져서 좋은 경기 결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초구는 파울, 원 스트라이크.
제 2구. 아, 2구 저걸 안 잡아주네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오늘 심판 스트라이크 존이 상당히 좀 짠 것 같아요. 제 3구는 바운드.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공이 손에서 빠진 것 같아요. 자, 웃으면서 돌아가고 있는 박지원 선수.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박지원 제 4구. 아, 4구는 높은 공. 3볼 원 스트라이크. 자, 선두타자 볼넷은 안 좋아요. 볼넷은 안 좋습니다. 뭐 치라고 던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가운데로 냈다 꽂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볼넷. 아, 볼넷이 됐습니다. 선두타자가 출루하면 안 좋습니다.
유독 보너스 레스는 엄격한.
자, 요즘 덕수고등학교 이마트 황금사자기 전국대회를 올해 2연패를 하고 있는 전국 최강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팀입니다. 자, 하지만 우리 서울 동산고등학교 후반기 리그 페이스가 끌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잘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박지원 초구 높은 공. 다시 볼. 자, 감독님 마운드 체크 올라가고 계시고요. 자, 1회 초 수비 아주 잘 잡아놨고요. 자, 2회 초. 자, 김영철 감독님께서 마운드 체크 올라가고 계시고요. 자, 우리 포수 고승현 선수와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무사주자 1루 박지원 제2구 1루 견제 세이프. 좋습니다. 1루 주자는 묶어둬야 돼요. 쉽게 뛰게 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견제 세이프. 자, 무사 주자 1루. 우리 박지원 선수 자신의 공을 믿고 잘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자 뛰었고요. 자, 높이 뜬 공. 파울. 오, 경기장 뒤로 나갔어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투수 발 풀었습니다. 자, 덕수고등학교 6번 타자고요. 지금 다시 보내기 번트 모션을 하고 있네요. 자, 덕수고등학교 1회에 1점을 줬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1점을 따라가려고 할 것 같습니다. 자, 선발 투수 박지원 1루 견제 세이프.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 3구. 아, 3구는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clears throat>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박지원 제4구 주자 뛰었고요. 번트. 자, 1루에 아웃. 그 사이 1루 주자는 2루까지. 보내기 번트를 성공하는 덕수고등학교 1사의 주자 2루가 됐습니다.
네, 여보세요.
자, 우리 선수들 수비 집중해서 잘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 1사의 주자 2루가 됐고요. 선발 투수 박지원 초구. 초구는 스트라이크. 좋아요. 변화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박지원 제2구 쳤습니다. 파울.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자, 2루수 이영택 선수와 사인을 주고받고 있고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박지원 제3구. 3구. 포수가 너무 바깥쪽으로 앉았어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2회 말 선발 투수 박지원 제4구. 4구는 파울. 아, 구석에 배트 끝에 걸리네요. 계속해서 원볼 투 스트라이크. 2회 초 덕수고등학교는 1사의 주자 2루입니다. 자, 위기 상황을 잘 막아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수비들 집중해서 잘 막아줘야 됩니다. 계속해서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박지원 제5구. 제5구는 살짝 높은 공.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자,